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입니다. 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오 부 백대현 판사가 재판장으로 있죠. 소위 말하면 특수공무집행방해죄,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화폰 서버를 막 삭제하라고 지시했다든지 아니면 공수처와 검찰의 그 관저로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뭐 경호처에게 아, 체포 저지를 지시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혐의를 씌워가지고 어, 추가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고, 그래서 그 재판을 지금 이제 맡고 있는데, 자, 오늘 그 이 재판에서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법리 관련해서 어, 아주 사자후를 토했다. 지금 대한민국의 자신을 둘러싼 이라는 그 일종의 여러 가지 법 진행 이런 것들이 지금 근거 없이, 법적인 근거 없이 어, 그냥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다. 자, 이 부분을 부디 이 백대현 판사가 아, 이 부분을 인식해서 이걸 바로 잡아야 된다. 아, 이런 그 내용에 열변을 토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무집행 방해죄라는 것은 일단 그 공무집행이 정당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공무집행 자체가 법적 권한이 없으면 방해죄가 성립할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공수처가 지금 그런 경우죠. 아, 공무원이 공무에 대한 정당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그 권한의 집행이, 예, 또 권한의 집행이죠. 절차상 적법해야만 성립하는 것인데 지금 정당한 권한도 없고 고로 집행이 절차상 적법하지도 않다. 그래서 지금 내란죄, 내란죄 관련해서 공수처가 수사 권한이 없습니다. 아, 전혀 어떤 근거가 없어요. 그게 지금. 아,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것이죠. 어, 법률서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내란죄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권이 있다는 건 없습니다. 지금. 그 권한을 뭐 공수처가 가지고 있냐에 대해서 정말 정밀하게 잘 따져보길 바란다라면서 오늘 아주 그 사자후를 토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금까지의 이 상황, 자신을 둘러싼 이런 황당한 음해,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제목으로 더 씌우기, 이런 부분에서 가장 문제 삼고 있는 것은 역시 초기에 이 법적인 단추가 완전히 잘못 끼워졌다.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한 것이다. 당시 그 한남동 관저로 공수처, 그 다음에 경찰들 이렇게 해가지고 무더기로 진입해 들어가는 모습인데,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도 그렇고 많은 사람이 지적을 했습니다. 공수처의 이런 그 한남동 관저 출입허가 공문 자체가 불법이고 무효다. 그 다음에 이 지금 보면 이제 그때 굉장히 시끄러웠지만 공수처가 아, 이 한남동 관저의 경비단장한테 관인 찍으라고 강요한, 아, 이런 부분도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뭐 집행, 그다음에 법적 근거 모든 것이 엉망이고, 어, 불법인 이런 상황이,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이게 언젠간 이게 밝혀져야 된다고 보고, 그다음에 관련자들을 어, 수사받고 처벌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리 날인을 막 요구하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경비단장이 압박을 받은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버젓이 대한민국의 법치국가가 이게 맞습니까? 그래서 오동운 공수처장을 처벌해야 된다는 얘기도 당시 있었고, 오동운이 지금 이제 토사구팽당할 그 위기에 놓여 있죠. 그러면서 뭐 검찰이나 특검 측에서는 내란죄 수사권에 대한 정당한 권한을 공수처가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영장이 발부됐다. 서부지법에서 발부했죠. 서부지법이. 그 영장 쇼핑한 건데 이게 잘못된 거죠, 사실은. 그 다음에 뭐 체포 적부심을 했지만 기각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 신청이 기각된 것으로 봐서 고로 공수처의 내란죄 권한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거다. 언어 도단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법리적으로 이게 잘못됐다. 어, 그것은 어떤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이 이어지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판단일 뿐이지 이것이 아, 내란죄 수사권을 공수처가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정당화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이다. 자, 이런 부분들, 아, 이 백대현 판사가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잘 판단해 주기 바란다. 라면서 역시 그 법리에 지금 탁월한 이런 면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과연 이거 백대현 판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아, 지금까지 어, 좀 완전히 모래성 위에 쌓아 올려진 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 뭐 구속, 여러 가지 혐의 이런 것들인데 그걸 그대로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법의 근본 원리, 원리인 어떤 절차의 정당성이 없고 근거가 없으면 내용은 볼 것도 없다. 그다음에 증거가 불법이면 내용은 볼 것도, 볼 것도 없다라고 하는 우리 법정의 에이비씨대로 할 것인지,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 부분을 지금 상당히 그 당부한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국가보안시설에 해당하는, 아, 이런 그 필지에 대한 영장을 발부받지 못했어요. 그 다음에 경호처는 그래서 경호상의 국가안전에 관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 법이 지금도 그대로 있습니다. 아, 지금도 있고 그때도 있었죠. 어, 그런데 이걸 갖다가 그냥 깡그리 무시하고 편법을 동원해서 힘으로 정치사회적인 분위기를 틈타서 그냥 밀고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불승낙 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위법하게 공수처가 밀고 들어와서 수색영장을 위법하게 집행했기 때문에 이 적법 절차 위반이다 이런 얘기죠. 다른 건 볼 것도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형사합의 삼십오 부에서 지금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백대현 판사의 겨냥에 겨뤄서, 어, 이런 부분들을 아주 오늘 강하게 에, 지금 강조한 그런 부분들이 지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일월 십오일 체포 이후에 이루어진, 어, 이런 그, 그러니까 두 번째 와가지고 이제 체포가 됐죠. 두 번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좋다, 나가겠다. 지금 그 이, 어, 이 집행하겠다고 들어온 인력과 병력과 경호처의 그, 어, 경호 요원들 간에 더 이상 충돌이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결국 이제 양측을 물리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체포에 응한 것이죠. 그래서 일월 십오일 체포 이후에 이루어진 이 구속영장 발부도 사실은 그게 체포와 수색이라는 어, 적법 절차 위반으로 위법한 것이다 이런 얘기죠. 본인이 뭐 체포에 응했지만 이게 지금 정당한, 법적으로 정당한 체포이기 때문에 응한 것은 아니었죠. 그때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 결국 이제 원인이 잘못됐기 때문에 구속영장도 사실 위법한 영장 청구고 발부가 되면 안 되고 기각돼야 되는데, 이런 점에서 어, 법원에 대해서도 유감을 표명하는, 그래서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수색영장, 체포영장, 뭐 시도 모든 것들이 지금 위법한 상황이다. 덕지덕지 쌓여있다. 자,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속적으로 불법과 탈법 이런 것이 쌓여왔던 상황에서 어, 결국 이제 고리를 한번 끌었던 인물이 어, 지귀연 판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 구속을 취소했죠. 아, 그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 이게 지금 법적 근거 없이 공수처의 어, 수사가 이루어지고 체포가 이루어지고 여기서 어, 어떤 판사 쇼핑 등등 해가지고 영장이 발부되고 계속적으로 이제 불법이 누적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했는데, 자, 이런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뒤로 뭐 그래서 결국 이제 에, 뭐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로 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돼가지고 바로 이 삼십오 부 백대현 판사로부터 재판을 받고 있는데, 오늘 과연 그 대-, 백대현 판사가 지금 그 잘못된 공수처의 그런 그 불법 탈법 행태에 결국 똑같이, 에, 함께하는 이런 식의 그 뭡니까 태도를 취할 것인지, 아니면은 법관으로서 기본으로 돌아가서, 오늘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기본으로 돌아가가지고 그 교과서의 그 에, 원론, 원론, 원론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들, 증거가 없고 절차가 잘못되면은 그 내용은 볼 것도 없이 불법이다 라고 하는 지극히 당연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 백대현 판사가 판단할 것인지 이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글쎄요, 그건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하여튼 분명한 거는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없고, 또 하나 분명한 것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경호처장이라든지 경호차장에게 어, 뭐 비화폰 서버 삭제를 지시한 것도 없고, 그동안은 증인들의 그 증언을 통해서, 그 다음에 체포를 저지하라라고 공수처의 완투죠. 처장, 차장에게 지시한 사실이 없다는 것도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상식적으로 볼 때 기본적으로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데다가 지금 이제 특검이 추가로 그 제기한 혐의 자체도 사실이 아니다 드러났기 때문에 과연 백대현이 어떻게 판단, 어, 판단할지 이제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전한길 씨의 이제 편지를 받고 답장 편지를 보낸 것이 이제 전한길 씨에서 공개가 됐는데, 그 보니까 이제 여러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편지를 보내고 있고 시간 나는 대로 답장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전한길 씨의 보낸 답장, 이런 내용들이 이제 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 하나님이 이 나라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걸 굳게 믿고 기도하고 있다. 현재 이 겪고 있는 시간이 고난 같지만 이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고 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가 허락한 시간이다라면서 자, 기도해 주시는 많은 분들, 전한길 씨라든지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린다. 그러면서 해외 또 고든창이라든지 모스 탄, 아, 플라이츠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한다는 뜻을 정하고, 그다음에 손현보 목사를 위해서도 기도한다. 그러면서 국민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한다고 얘기했어요. 국민 여러분 힘내시고 건강하십시오. 자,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국민 여러분의 건강과 평안을 위해 기도한다. 아, 이런 내용으로 해서 안부 편지를 보낸 내용이 지금 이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